만약 내가 미국과 유럽, 어디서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럼 두 대륙의 장단점을 비교해서 당신에게 맞는 정착지를 알려드립니다. 미국에서 산다면? 장점. 세계 경제 중심지답게 높은 연봉, 다양한 직업 기회가 있습니다. 아이티, 금융, 스타트업. 꿈꾸던 커리어를 펼치기 좋아요. 개인의 능력을 중시하는 사회, 노력한 만큼 보상받는 문화입니다. 한국인 커뮤니티가 잘 형성돼 외롭지 않아요. 단점. 뉴욕, 샌프란시스코. 집값, 생활비, 의료비 비쌉니다. 비자, 정주권 자격이 까다로워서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세계 행복 보고서에서 미국의 행복 순위는 이십사 위입니다. 유럽에서 산다면? 장점. 워라밸 천국. 유럽의 대부분 국가가 행복지수는 십 위 안에 있습니다. 의료, 교육 등 복지 시스템이 탄탄해 안정적입니다. 국경 넘으면 바로 다른 나라 여행으로 문화생활 최고입니다. 창업하기 쉽고 칠억의 인구가 거주하여 시장성이 높습니다. 유로화가 미화 달러보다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단점. 복지 혜택으로 세금이 높습니다. 영어나 혹은 현지 언어 배워야 합니다. 미국보다 경제 성장률 느리고 일자리 기회 적을 수도 있습니다. 결론. 결국 중요한 건 내가 뭘 우선시하느냐입니다. 성공, 도전, 경제적 보상은 미국입니다. 안정, 워라밸, 삶의 여유라면 유럽입니다. 당신이라면 어디로 가시겠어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We design your lifestyle.
우리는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디자인해드립니다.